이제 여드름이 지나가고 나면은 거기 자국이 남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는데, 만일 불행하게 자국이 남아있다면 아마 색깔의 변화가 있다거나 모공이 많이 넓어져 있다거나 아니면 움푹 파인 흉이 돼 있을 겁니다. 이 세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여드름이 남긴 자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과거에는 굉장히 어려운 치료로 인해 가지고 치료를 할 수 있었지만 요즘은 거기에 맞는 레이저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치료 자체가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. 일단은 그 색을 보면은 붉은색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고 갈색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, 만약 붉은색으로 바뀌었다면 V빔 레이저가 가장 적당한 치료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남았다면 여러가지 토닝을 할 수 있는 레이저들, 그 다음에 IPL이라든가 이런 치료들이 잘 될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모공과 흉터는 이제 같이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, 모공과 흉터는 어차피 피부의 진피에 콜라겐이 생성되어야지만 호전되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프락셀 레이저라든지 어펌 레이저라든지 아니면 스타룩스 레이저 같은 그 진피를 자극해 가지고 콜라겐을 리모델링 시킬 수 있는 레이저를 사용한다면 흉터와 모공을 같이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.